지난 한 주간 행복하셨나요? 해봄한의원 해피봄 원장 최보미입니다. 행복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건강, 건강의 기초는 장 건강에서부터입니다. 장이 인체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지난 영상에서 하나씩 알아보았는데요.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장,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? 건강한 장은 장내 유익균 대 유해균의 분포가 팔십 대 이십 정도로 유익균이 많이 사는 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유익균, 즉 유산균 제제만 복용하게 되면 장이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? 안타깝게도 아닙니다. 강물이 오염되게 되면 청정지역의 물고기의 개체수는 줄고 오염된 물에서 살 수 있는 생물의 개체수가 늘어나게 되는데요. 오염된 강물의 생태계를 바꾸고자 청정지역의 물고기를 넣어주면 이 물고기는 죽고 오염된 강물의 생태계도 변화할 수가 없죠. 강물을 오염시켜주는 요인을 없애고 강을 청소하는 작업이 이루어져 강물이 깨끗해지면 자연스럽게 청정지역의 물고기도 번식할 수 있게 됩니다. 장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. 장내 환경을 개선시켜주는 노력이 먼저 이루어져야 장내 유익균의 분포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즉, 장내 염증, 독소를 쌓게 하는 요인을 줄이고 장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작업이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데요. 이를 위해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식습관의 개선입니다. 그리고 해피홈 원장의 생각은 장 건강에 좋다는 식품, 약을 챙겨 먹기 전에 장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을 줄이는 것이 먼저라는 점입니다. 즉, 장내 독소, 염증을 쌓게 하는 음식의 섭취를 줄여야 하는데요. 이러한 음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첫째로 자연스럽지 못한 음식, 즉 공장에서 가공, 정제되는 식품입니다. 인류 역사는 꽤 긴데요. 이에 비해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식품첨가물, 화학조미료, 정제, 설탕, 소금, 밀가루가 들어간 음식이 만들어진 것은 얼마 안 되었는데요. 인류는 역사를 통해서 자연에서 나오는 음식은 스스로 소화하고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익혔지만 가공식품은 완전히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합니다. 즉 가공식품은 완전 대사가 일어나지 못해 장내 환경을 무너뜨리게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지용성 노폐물을 많이 만들어내는 식품입니다. 사람의 체온보다 높은 닭, 돼지, 소 같은 동물의 고기의 기름은 사람의 체온에서는 고체가 되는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이기 때문에 장이 지용성 노폐물을 걸러내야 하는 일에 과부하를 주게 됩니다.
포화지방보다 더 나쁜 지방은 트랜스지방인데요. 트랜스지방은 자연에서 존재하지 않는 지방으로 화학공법을 통해 만들어지며 식용유, 마가린이 대표적이고 튀김류, 케이크, 초콜릿 등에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트랜스지방은 사람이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거의 없는 지방이기 때문에 장내 환경을 무너뜨리는 주범입니다. 다음으로는 자극적인 음식, 맵고 짠 음식인데요. 이러한 음식은 장점막에 자극을 주고 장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음식에는 식품 첨가물, 정제 소금, 정제 설탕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우리 몸이 처리하지 못하고 장내 노폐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술 역시도 장내 염증을 만들고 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음식인데요. 어, 이러한 음식을 모두 끊고 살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건강을 위해 조금씩 줄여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또한 이러한 음식 대신에 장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길 수 있는 음식도 많다는 사실. 다음 영상에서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과 장 건강을 위한 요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건강을 위해, 행복을 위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